안녕하세요, 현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엑시콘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엑시콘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주고 지금 신고가까지 썼는데요. 오늘 만 육천구백오십 원까지, 어, 만 육천구백오십 원까지 터치해준 모습입니다. 전고점들 모두 다 뛰어넘었죠. 자, 얼마 전까지만 밑바닥에 있다가 지금, 이, 지금 밑에 쭉 볼린저 밴드 하단선 찍고 나서 지금 한 번에 한 번의 쉼 없이 거의 수직 상승을 계속해서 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이슈 불었을 때, 지금 씨엑스엘 이슈 불었을 때 같이 최대한 반도체 끌어올리겠다는 심산으로 보여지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어떤 뉴스가 떠서 당연히 이렇게 오른 건데, 자, 뉴스 한번 알아보고 차트적인 수급 모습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보실게요. 우선 어마어마한 상승 뒤에는 당연히 거래대금도 터졌겠죠. 이 거래대금 터진 이유 뉴스 떠서 그런데요. 뉴스 한번 알아보시자면 이런 뉴스가 떴습니다. 엑시콘 씨엑스엘 이 점 영 테스터 개발했다. 내년 일 분기에 완료된다라고 하는 건데, 자, 여기에 이제 씨엑스엘이 뭔지 조금 처음 들으시는 분도 계실 거 아닙니까? 어, 쉽게 얘기해서 반도체에서 어떤 데이터들을 처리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쌓다 보면은 병목 현상이 일어나요. 막 겹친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근데 그런 것들을 쉽게 병목 현상 없이 조금 빠르게 혼잡함 없이 일을 처리해준다. 그렇게 되면 처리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겠죠. 즉 앞으로 급변하는 on-device 에이아이라든가 각종 반도체에 필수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 제품을 이미 일 점 영 같은 경우는 개발이 끝났었단 말이죠. 그런 것들이 이제 이 점 영까지 발표하고 벌써 테스터는 개발 중이고 상용화까지 완벽하게 내년 일 분기 때까지 완료한다는 얘기죠. 자, 그만큼 앞으로의 성장성 굉장히 돋보이고 무엇보다 현재 시황과 맞떨어지지 않습니까? 지금 앞으로 특히나 내년 일 분기 때는 이제 반도체 성장이 두드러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반도체 주가들 유력하게 쳐다봐야 되는 그 시기에 마침 씨엑스엘 이슈 달고 우리 엑시콘이 뛰어오르고 있습니다. 거래대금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어, 이제 시작으로 무조건 관심 종목 넣어둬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자, 이렇게 거래대금 많이 들어온 게, 자, 올해 유월달 이후에 처음이에요. 근데 유월달 밑바닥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때 정말 좋았는데, 어, 조금 아쉬운 점은 너무 고가권에서 너무 고가권에 터뜨렸다. 충분히 물량 모은 다음에 던진 게 너무 티가 난다라는 건데, 이런 것들 조금 이따가 수급 보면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바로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더욱더 확실하게 보이시는데, 처음에 거래대금 터졌을 때가 요때죠. 요때 일목균형표상 의문에 있기 때문에 좀 가려졌어요. 그래서 윗꼬리도 길게 달고 힘들게 꾸역꾸역꾸역 올라온 다음에 커다란 봉우리 만들고 밑으로 쭉 빠졌단 말이죠. 하지만 장기이동평균선 지지저항 잘 받아주고 일목균형표상 양운도 잘 지지받고 오늘 거래대금까지 터뜨려가지고 전고점을 다 뛰어넘어준 현상입니다. 자, 바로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보이시죠? 자, 이렇게 지금 정배열을 만들어 놓고 월봉상 이십삼 밑으로 쭉 깔고 육십선까지 쭉 깔고 있어요. 정배열을 다 만들어 놓고 지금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거래대금도 빵빵하죠. 어, 그래서 이제 이러한 고점까지도 다 트레이해 볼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는데요. 자, 거기에 수급도 같이 한번 알아보시겠습니다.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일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장 어떠신가요? 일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러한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엑시콘 수급 보실 텐데요. 자, 어떻습니까? 오늘 개인 쪽에서 밀어 올린 거예요. 개인 수급 이용해가지고 세력이 밀어 올린 거고, 이때다 싶어가지고 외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기관 쪽은 싹 다 매도를 했죠. 자, 오늘 같은 경우 특히 고점에서 기관 매도가 좀 두드러졌습니다. 이런 두드러진 매도세 이상한 거 아니고요. 자, 기본적으로 수급주 같은 경우 고점에서 많이 매도하는 편이에요. 특히나 뉴스나 재료로 슈팅 나서 많이 매도를 하고 그 이후에 쭉 눌린 다음부터는 뉴스 없이 스멀스멀 점진적으로 따라붙지 못하게 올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엑시, 엑시콘도 마찬가지 앞으로 무조건 지켜보셔야 되는데, 이러한 세력 수급주 바탕이기 때문에 너무나 추세가 좋고 앞으로 날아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무조건 위쪽으로 따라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기본적으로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긴 꼬리를 다는 경우가 많아요. 긴 꼬리, 긴 꼬리. 오늘도 긴 꼬리. 무작정 따라 들어갔다가 쭉 물리고, 무작정 따라 들어갔다가 쭉 물리고, 이거 한 마이너스 두 번 때려 맞으면 이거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계좌 바로 깡통 나니까 절대 따라 붙지 마시라는 거죠. 항상 눌렸을 때 들어가면 그래도 큰 반등 한 번씩 주는 좋은 종목이니까 우리도 반드시 그 눌림목을 잘 공략해 봐야겠는데요. 제가 그런 눌림목 매수 타점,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